할렐루야. 자, 힘차게 우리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월요일 아침을 엽니다. 어, 어제 주일 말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가 말씀 처음 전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인가를 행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반응하시고 우리 가운데 응답해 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매일 성경을 묵상하고 있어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지만 여러분 성경책을 반드시 꼭 찾아서 여십시오. 그리고 한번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찾아보십시오. 그럼 반드시 여러분이 영적으로 움직이실 때 하나님 반응하시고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영적인 말씀을 저와 여러분 가운데 흘려보낼 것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은 피부 질환이 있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종기가 감염이 되거나 화상으로 인해 피부가 오염이 되거나 그리고 털로 인해서 털의 환부에 이상한 반점으로 인해 부정케 된 사람을 어떻게 감별하고 무리로부터 구별지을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 레위기의 말씀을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보기를 원해요. 레위기 십일 장, 십이, 십삼, 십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일상 가운데 정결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고 부정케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정결법을 통해 이스라엘이 가장 큰 혜택을 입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어느 때냐면 여러분 유럽의 흑사병으로 인해서 유럽 사람들이 삼분의 일이나 되는 사람이 죽는 흑사병을 맞았을 때가 있습니다. 수백만 명이 죽었는데 유일하게 큰 피해를 입지 않았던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예요. 어떻게 그들이 흑사병으로 자신을 지킬 수 있었냐면 이 정결법, 밖에 나갔다 하면 손을 닦고 부정한 것을 접촉했으면 스스로 자가격리함을 통해 그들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메시지를 이렇게 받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해서 여러분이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그리고 여러분이 영적으로 민감해서 아, 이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이야, 이 일은 하나님 앞에 죄 짓는 일이야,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바로 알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생에 사단이 흔들어 놓으려고 할 때 단번에 영적으로 민감한 여러분들이 사단을 쳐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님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레위기 십삼 장 나병 환자가 걸렸을 때 그들을 어떻게 처벌하는 규례, 규례뿐만이 아니라 토요일 말씀에 산모가 아이를 출산했을 때 이 산모가 정결케 되는 그 법을 보면 하나님의 어떠한 마음을 알 수 있냐면, 자, 여인이 아이를 낳으면 몸에서 피가 나옴으로 인해서 몸이 부정케 돼요. 그러면 작게는 사십 일, 많게는 칠십 일 동안 자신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무리로부터 분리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다시피 여인이 아이를 낳았을 때 몸이 가장 연약해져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정결법을 통해 사람으로부터 이 여인을 보호하고 사십 일, 칠십 일 쉼을 통해 그 연약해 있는 여인을 다시 한번 회복시킵니다. 나병의 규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면역력이 떨어지면 피부에 질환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상처를 입으면 쉬지 않으면 그 상처가 덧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병의 규례를 통해 무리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컨디션을 끌어올립니다. 이 정결법 규례를 통해 하나님은 여전히 연약한 자에게 관심이 있어요. 누가 부정해졌다고 해서 그 사람을 내치는 하나님이 아니라 정결법 규례를 통해 연약한 자에게 여전히 하나님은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볼게요. 자, 영적으로 바로 서 있는 우리, 우리의 삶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자리에 연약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자녀가 될 수 있고 배우자가 될 수 있고 또 부모님이 될 수 있어요. 우리 그들에게 어떻게 할까요? 우리 하나님 연약한 자를 세심하게 돌보듯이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지고 내 자녀, 배우자, 또 우리 부모님을 온전히 돌보고 사랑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